삼월부터 원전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다시 만들기 시작했었다는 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오락가락하죠. 이런 날이 감기 걸리기에 딱 좋으니까 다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삼십 퍼센트가 넘게 내렸어요. 근데 그날 이후로 정리만 하셨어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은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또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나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케이엔제이, 네오위즈, 브이원텍 등등 있는데 요거 세 개만 간단하게 자랑 좀 하고 갈게요. 자, 케이엔제이 먼저 보실 건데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십칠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그 다음 자, 네오위즈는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셔가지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십오 퍼센트 수익이에요. 마지막 브이원텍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어요. 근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연락 주셔가지고 저한테 세세하게 설명 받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십구 퍼센트 수익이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들 구독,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거의 단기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은 다 얻으실 수 있으셨을 텐데, 그리고 마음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만 들고 있다? 그냥 존버를 외치는 거일 뿐이죠. 효율적인 매매가 절대 아니라는 거고요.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조정 구간에 나온 이슈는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냈던 거고요. 그런데도 그냥 마냥 들고만 있었다? 진짜 놀랄 놀자죠. 제대로 된 분석하지 않은 대가라 이 말입니다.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진짜 가슴이 아플 지경이에요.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말씀드려야겠죠? 자, 집중하시고요. 자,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죠. 이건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도 하니까 기억하시는 분들은 또 기억하실 거예요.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박스 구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오십만 원을 다시 이탈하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겠지만 사월쯤에 저기 위에 칠십만 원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정말 의미 없는 이야기다. 반등이 나와줘도 육십만 원대라고 생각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단 육십만 원 이상의 흐름이 나올 이슈가 있다면은 충분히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공장 증설이나 양산 이슈가 계속 나오기에 정말 중요한 위치라고 계속 강조드리기도 했죠. 그렇기에 기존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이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 연락 못 받으셔서 물타기 기회 놓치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사실 좀 어렵겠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이젠 또 다른 전략을 짜서 적용해야 하는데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해버리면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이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영상 중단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이겠죠? 근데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그렇게 잔소리를 했는데도 아직까지 들고만 있다면 이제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계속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면 되겠죠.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런 종목들 뿐이다. 이러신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히 댓글이나 문자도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확인해가지고 소정의 자료랑 이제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연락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도 보고 가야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보러 가실게요. 정부 신재생에너지 융자에 사천육백이십삼억 투입, 계통 안정화, 비아이피브이 등의 우선 지원. 정부가 올해 신재생에너지 금융 융자를 지원하기 위해 사천육백이십삼억 원을 투입한다. 계통 안정화 사업, 기업 재생에너지 이행 조달, 곡물 일체형 태양광 사업 등에 우선 지원될 예정이다. 신재생에너지 분야의 장기저리 융자를 지원하는 신재생에너지 금융지원 사업을 공고한다고 밝혔다.
이 사업은 신재생 에너지 발전 설비를 설치하거나 관련한 제품을 생산하는 사업자에게 자금을 지원하는 것으로 올해에는 사천육백이십삼억 원을 공급할 계획이다. 동일 사업자당 최대 오백억 원 이내에서 지원 대상에 따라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지원하며 최장 오 년 거치 십 년 분할 상환 조건이다. 폴란드 측 한국형 원전 도입, 본계약 언제든 체결 가능. 한국형 차세대 원전의 폴란드 수출, 이른바 퐁트누프 원전 프로젝트가 본 계약을 앞둔 가운데 마치에이 스테츠 피지이피에이케이 원자력 에너지 부사장이 본 계약은 사실 언제든지 체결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다. 스테츠 부사장은 이십사일 오후 이공이삼 원자력 산업 국제회의가 진행되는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같이 말했다. 현재 저희는 에이피알 일사공공 원전을 두 개 세울 예정이라며 첫 번째는 이천삼십오 년도에 시작했으면 하는 계획을 갖고 있다고 전했다. 탈원전 정책 폐기, 일 년 원전 산업 동력 살리고 수출 드라이브. 윤석열 정부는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고 원자력 발전을 국가 전략산업 전면에 내세웠다. 십오일 산업통상자원부와 원전업계에 따르면 정부는 지난 일 년간 전 정부에서 중단된 신한울 원전 삼, 사호기 제작을 본격화하고 소형 모듈 원자로 등 차세대 원전 기술 개발과 원전 수출에 집중했다. 무너진 원전 산업 생태계를 복원하고 원전 수출을 통해 신성장 동력으로 삼겠다는 것이 현 정부의 전략이다. 한, 폴란드, 방산, 원전, 인프라 등 경제 협력 강화키로. 외교부 강재권 경제외교조정관은 삼십일일 확산 방지구상 이십 주년 고위급 회의 참석자 방한 중인 폴란드 외교부 보이치에흐 게르벨 차관을 만나 방산, 원전, 인프라 등 양국 간 경제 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다. 외교부에 따르면 양측은 이날 면담에서 글로벌 경기 침체 상황 속에서도 양국 교역 규모가 지난해 기준 팔십구 점 오억 달러로 역대 최대치를 달성하고 방산, 원전, 인프라 등 분야에서 협력 성과가 가시화되고 있다고 평가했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감이 좀 오시나요? 바로 원전 신재생에너지 부분입니다. 원전과 신재생에너지는 극과 극의 이야기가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물론 전 정부 시절 글로벌 원전 축소 기조에 따라 신재생에너지 산업 부각을 크게 시키면서 원전 브이에스 신재생에너지 구도가 만들어지긴 했는데요. 최근 미국, 유럽의 원전 수소를 활용한 탄소 중립 달성 계획에 따라 원전도 일종의 재생에너지로 한 발짝 걸쳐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신재생에너지의 전력 생산 비중이 많이 늘어나긴 했으나 그럼에도 해당 산업을 통한 전력 생산 효과가 아직까진 기술력 한계로 원전에 크게 못 미치면서 원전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탄소 중립을 달성하려는 움직임이 나온 것이라 봐야겠고요. 특히 한국형 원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국내 원전 테마가 올해 초 움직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또 국가 단위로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산업인 만큼 그 규모가 매우 크나 주가 반영은 지속적으로 나오는 만큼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너무 아쉽다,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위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지투파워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이엠에스의 일종인 씨엠디 기술을 기반으로 수배 전반, 그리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의 제조 및 설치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수배 전반, 그리고 태양광 발전 시스템, 인버터, 그리고 이에스에스 등이 있고요. 신규 사업으로 광섬유 신경망 센서 기반 안전진단 이피씨, 그리고 친환경 전력기기, 그리고 전기자동차 충전소 시스템 등을 진행하고 있기도 하죠. 관련 이슈들도 좀 보자면은 정부, 원전 기자재 수출 활성화 추진, 지투파워, 일진파워, 관련주 상승, 원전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삼십일 일 오후 한 시 삼십삼 분 지투파워는 이십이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만 천오백구십 원, 일진파워는 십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만 사천오백오십 원, 비에이치아이는 삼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한 칠천사백팔십 원, 이렇게 상승가가 나오고 있고요. 이는 정부가 오는 이십칠 년까지 독자 수출이 가능한 원전 중소기업 백 곳을 육성한다고 밝혔기 때문으로 보인다. 지난 이십구 일 산업통상자원부는 제사 차 원전 수출 전략 추진위원회를 열고 원전 기자재 수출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다. 지투파워, 파워엔진 다시 달까? 태양광 등 관련 테마주로 한미 정상회담 수혜 기대. 지투파워 주가의 열기가 다시 뜨거워지고 있다. 이십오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오전 아홉 시 오십육 분 현재 이 점 팔영 퍼센트 올라 만 사천육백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주가는 오 거래일 이동 평균선을 타고 상승 랠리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이다. 외국인과 기관의 폭발적인 매수세는 보이지 않고 있다. 튀르키예가 지난 이월 대규모 지진 피해에도 한국전력공사와의 원자력 발전소 건설 논의가 지속되면서 주가에 힘을 불어넣은 것으로 보인다. 태양광, 원자력, 수소 관련 테마주로 한미 정상회담 수혜도 기대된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지투파워, 에너지 신사업 사업 추진 강화. 스마트 그리드 전문기업 지투파워가 이십삼 일 해준 본사에서 에너지 신사업의 공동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지투파워는 이번 에너지 신사업 사업협력에 대한 엠오유 체결로 오는 십이월 예정된 제주도 신재생에너지 시범사업의 컨소시엄을 구성해 참여할 예정이다.
또한 양사는 가상발전소 사업 추진을 위한 재생에너지 출력 제어 기술 개발, 에너지 신사업 관련 국내외 사업의 공동기회 및 공동참여, 알이 백 사업 확산을 위한 업무 협력, 에너지 신사업 분야 정부 기술개발 사업 공동 추진 등에서 협력하기로 했다. 지투파워는 상장 초부터 원전과 태양광 관련주로 엮어 흐름을 만들어냈는데요. 작년 중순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 완전 폐기 기대감에 엄청난 상승폭을 보여줌과 동시에 무상증자 이슈까지 엮어주었죠. 또 이후 재료 소진하면서 기간 가격 조정을 받았는데 칠천 원에서 만 원 사이 지지구간 형성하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또 특히 삼월부터 원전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 추세를 다시 만들기 시작했었다는 건 앞서 보여드렸던 이슈들 생각만 해봐도 쉽게 이해되실 건데요. 현재 오월 한 달 단기 조정을 아주 예쁘게 받으면서 좋은 타이밍을 현재 만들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특히 외인 기관의 매수세가 최근 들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신규 이슈를 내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게 집중적으로 흐름을 봐야겠죠. 단기 조정 구간만 잘 노려본다면 충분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 나오기 쉬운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전기자동차 충전소 관련 정부의 규제 완화 기조가 있는 만큼 해당 이슈도 언제든지 엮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고 보셔야 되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기회를 제대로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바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하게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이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 보자고요. 근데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지금 연락 안 하시고 뭐 하세요? 그런 거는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언제까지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계속 들고 있다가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물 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